어제 큐티 민수기 16장 42절 말씀이 제 마음 가운데 터치되어졌고 또 그 말씀을 가지고 어제 적용했던 것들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42절의 말씀에 보니까 회중이 모여 모세와 아론을 칠 때에 회막을 바라본 즉 구름이 회막을 덮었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났더라. 회중이 모여서 모세와 아론을 치려고 하는 그런 순간에 회막을 바라보니까 거기에 구름이 회막에 덮여 있고 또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다라고 오늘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제 마음에 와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나도 이런 위기에 처할 때에 하나님께서 직접 이렇게 나타나셔서 이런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삶을 살 수 있을까라고 하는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제가 묵상 질문을 던져드리면서 하나님, 나도 모세처럼 하나님 이런 보호를 받을 수 있는지요? 도와달라고 이렇게 말씀을 올려드렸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런 말씀을 주셨어요. 너는 나의 백성이 되고 나 하나님은 너의 하나님이 되리라. 그렇게 말씀을 주시면서 힘을 주셨어요. 그리고 적용을 10명 이상에게 이 축복의 말씀을 전하고 또 축복의 통로라고 하는 찬양을 전하기로 그렇게 했었습니다. 저에게 복이 되어지고 저에게 은혜가 되어졌던 이 축복의 말씀을 많은 사람에게 나누고 싶었어요. 그래서 10사람을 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축복을 전하다 보니까 10사람이 아니라 20명, 30명 이렇게 축복을 나누게 되어지더라고요. 근데 참으로 이상한 것은 축복은 전하는 사람이나 축복은 받는 사람이나 정말 은혜가 되고 감사가 넘치는가 봐요. 어떤 분은 그 축복을 받으시면서 그 힘들었던 그 몇 개월간의 그 시간들이 한 번에 그 축복된 말씀이 스며들어서 눈물로 하나님 앞에 감격하며 고백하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해주시는가 하면 또 그 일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또 나에게 축복을 하며 또 감사를 전하는 그런 내용을 이렇게 보게 되어질 때 얼마나 행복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이 행복을 정말 나누고 싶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낄 걸 아껴야지 하나님의 축복을 우리가 아낄 필요가 있겠습니까? 마음껏 하나님의 축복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정말 정말 좋겠습니다. 축복을 선포하는 사람이나 그 축복을 받는 사람이나 이 두 사람 모두가 해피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런 관계를 바라보시면서 얼마나 기뻐하실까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콰이어트 타임을 하시면서 아니면 삶 가운데 축복할 일이 있으면 여러분 마음껏 축복을 즐겨하시는 큐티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수요일 6월 21일 민수기 17장 1절에서 13절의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된 말씀이십니다. 자, 우리가 말씀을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1절, 2절에 보면 오늘 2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 중에 각 조상의 가문을 따라 지팡이 하나씩을 취하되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대로 그 모든 지휘관에서 지팡이 12를 취하고 그 사람들의 이름을 각각 그 지팡이에 쓰되라고 말씀합니다. 12지파에게 각각 지팡이를 하나씩 가져오게 해서 그 지팡이에게 각각 자기 이름을 쓰게끔 그렇게 하시는 내용이 나와 있어요. 자, 그리고 3절에 보면 레위의 지팡이에는 아론의 이름을 쓰라 라고 말씀하고 있고, 이는 그들의 조상의 가문에 각 수령이 지팡이 하나씩 있어야 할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3절의 말씀을 보니까 레위 족속의 지팡이, 대표되는 지팡이 하나에는 오늘 아론의 이름을 기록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지금 사람들이 오늘 아론을 향해서 원망하고 아론을 향해서 적대시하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이 12지파에 대표되는 것 중에 누가 하나님께서 선택한 백성인가를 정확하게 알리기 위해서 그 지팡이에게 각자가 이름을 쓰게 하고, 특별히 레위 지파 지팡이에는 아론의 이름을 새기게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실까요? 여러분 잘 아시는 내용이 나오는데 우리 계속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4절 5절에 보면 모든 지팡이를 증거궤 앞에 두고 아론의 지팡이에게 싹이 나게 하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언약궤 앞에, 증거궤 앞에, 쉽게 말하면 하나님 앞에 그 12개의 지팡이를 딱 2개 하셔서 그 지팡이 중에 딱 하나만, 아론의 지팡이 하나에만 오늘 싹이 나게 하게끔 하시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6절, 7절에 보면 모세가 이 지팡이를 모두 증거궤 앞에 두는 그런 기록이 나와 있고요. 8절, 9절에 보면 우리가 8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면 어떤 일이 생기는가 잘 알 수 있어요. 이튿날 모세가 증거의 장막에 들어가 본즉 레위 집을 위하여 낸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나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맺었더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오늘 거기에 오늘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가지고 살구나무 열매까지 열리는 그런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것을 기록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10절, 11절에 보면 반역자에게 표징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이제는 그들이 죽지 않도록 하겠다고 하시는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12절, 13절에 보면 성막 가까이에만 가도 죽게 될 것이라고 하는 두려움이 그들에게 빠져 있고 그들이 그렇게 느끼게 되어지는 거죠. 그러면서 가까이 가는 자, 곧 여호와의 성막에 가까이 나가는 자마다 죽사오니 우리가 다 망하여야 하리까 라고 이야기하면서 오늘 극한 오늘 죽음의 두려움, 거기에 빠져있는 백성들의 모습으로 오늘 본문은 마감하고 있는 거죠. 자, 여러분, 오늘 본문 속에서는 여러 가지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다가올 수 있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은 어떤 말씀이 여러분 마음 가운데 와닿는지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수억의 사람이 있지만 단 한 사람도 같은 사람이 없는 것처럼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삶의 정황이 다 다르기 때문에 오늘 달리 우리 삶 가운데 이 말씀이 다가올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 특별히 4절 말씀이 제 마음 가운데 와닿았어요. 아마 성경의 전체적인 문맥을 보아서 본문의 핵심을 뽑으라고 하면 4절 말씀이 아닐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내 삶의 정황이 오늘 이 말씀이 터치되어진 것이죠. 오늘 여호와의 말씀이 오늘 2000년 전 그들에게, 3000년 전 그들에게 하셨던 그 말씀이 오늘 나의 말씀이 되려고 했을 때 오늘 내 삶의 정황을 가지고 말씀을 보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거죠. 이것이 큐티의 주관적인 장점이기도 하지만 단점이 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는 이 큐티 말씀을 통해서 오늘 내가 살아야 되고 내 삶이 변화가 돼야 되고 나의 말씀으로 받아줘야 되니까 오늘 나의 말씀을 붙잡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저는 4절 말씀이 다가왔어요. 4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지팡이를 회막 안에 내가 너희와 만나는 곳인 증거궤 앞에 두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보니까 내가 너희와 만나는 곳인 증거궤 라고 하는 말씀이죠. 내가 너희와 만나는 곳, 내가 너희와 만나는 곳, 하나님이 우리와 만나는 곳. 저는 이 말씀이 왜 와닿느냐고 하면 이 만남 큐티 사역에 대한 하나님이 정확한 확신의 말씀이라고 오늘 생각되어졌기 때문이에요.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와 만나는 곳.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와 만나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은 우리와 만나는 장소를 두고 계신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그 시대에 성막 안의 지성소에 그 일을 두었다고 하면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내가, 하나님과 우리가 만나는 장소를 반드시 마련해 놓으실 것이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큐티를 통해서 바이블 스터디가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는 큐티가 틀리지 않고 맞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교훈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내가 만나는 큐티, 그 큐티여야만 우리가 살아날 수 있고 변화될 수 있고 하나님 앞에 새롭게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이 말씀이 레마의 말씀으로, 만나는 말씀으로 만나지는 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통해서 묵상 질문을 두 가지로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지금 하나님과 제가 만나는 곳이 어디입니까? 필요한 질문이지 않나요? 그때 하나님께서 제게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태정아, 너의 생각이 지성소 앞 분향단에 머물러 서서 행하는 기도, 그곳, 바로 그것이 내가 너를 만나는 곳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묵상 질문을 또 올려드렸어요. 하나님, 정말 자주 그 자리에 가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고 또 질문을 올려드렸어요. 그때 제게 주시는 말씀은 뭐냐고 하면, 먼저 잠깐이라도 번제단 앞에서 각을 뜨는 회개를 하고 오늘 물두멍에 손발을 씻고 그리고 성소에 들어가 생명의 떡을 먹고 빛된 삶을 결단하고 분향단 앞에 서는 그런 짧은 기도를 짧더라도 그 순서를 지나가라고 말씀해 주시는 그런 말씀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적용을 한번 해봅니다. 어떤 적용을 하느냐고 하면, 아무리 짧은 기도라고 해도 오늘 번제단에서부터 지성소 앞까지 가는 그런 기도를 해야 되겠다라는 결단을 하고, 또 결단을 했을 뿐만 아니라 그 기도를 만들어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짧은 기도를 기도문을 만들어 본 거죠. 그리고 그 기도문대로 먼저 하고 기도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한 거죠. 여러분에게 한번 읽어봐 드리기를 원합니다. 자, 성령의 하나님, 지금 제가 번제단 앞에 섭니다. 생각과 마음으로 지은 죄를 불태웁니다. 육신이 지은 죄를 불태웁니다. 구체적으로 태워버릴 죄를 생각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잠깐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생각나면 이런 죄를 지었습니다. 용서를 구합니다. 다시는 그런 죄를 짓지 않기를 바라면 오늘 번제단에 태웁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제가 이제 물동문 앞에 섰습니다. 다시금 손과 발을 씻으며 정결케 합니다. 나는 예수님의 보혈로 눈보다 더 희게 씻어 주시옵소서. 성령님, 제가 성소에 들어왔습니다. 생명의 떡인 말씀을 먹고 빛 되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믿으며 오늘 이 시간 분향단 앞에 섭니다. 이제 저의 기도를 받아주시고 그토록 하시기를 원하시는 말씀을 저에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이제 분향단 앞에서 오늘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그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해 나가는 거죠. 제가 이 기도를 하나님 앞에 실천하면서 이번 새벽 제단에 기도할 때마다 얼마나 은혜가 넘치고 단 하루도 눈물 없이 기도할 수 없는 그런 시간을 갖는 것이 오늘 저에게 얼마나 큰 행복인 줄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분향단 앞에서 들을 수밖에 없는 그런 가까운 곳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우리 큐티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내가 너희와 만나는 그곳에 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 큐티는 만남 큐티가 맞다라고 확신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기를 원하시고 만나는 장소를 만들어 놓으시기를 원하고 만나는 시간을 하나님께서는 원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큐티하는 귀한 영혼들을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그저 큐티를 하는 것에서 끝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에까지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정말 오늘 말씀하시는 그대로 저는 하나님이 만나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변화시키시고 그 변화시키신 그 힘으로 오늘 이 땅과 열방을 아버님의 주께로 인도할 수 있는 십자가의 군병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시간에 이 기도를 함께하는 그 영혼들을 인쳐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